사과입니다. 저번에 이 화면을 보여드렸는데 뭐 화면이 제가 보니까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원래 이 핸드폰이 오류가 잘 안 나는데 그래서 제가 게임만 찍기로 했어요. 게임만. 그래서 오늘은 마크를 찍어볼게요. 마크 럭키블럭을 하고 싶은데 제가 아직 십오 점 구여서 럭키블럭이 없어요. 그리고 컴퓨터 마크가 아니어서 그래서 <laughs> 저번에 일부 찍었던 거 있거든요. 마크 그거 제가 올려드렸는데 막 오빠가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 땡땡시티를 올려보았죠. 아, 이제 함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죄송하지만 이건 서바이벌이 아닙니다. 서바이벌 아니게 그냥 서바이벌 아니게 할 거예요. 왜냐면 함정을 만들 때는 서바이벌이 아니어야 되거든요. 어, 잘못 눌렀다. 아, 또 기다려야 돼. 크리에이티브로 하고 이걸 다 버리고요. 안 버려져요. 그게 제가 재밌는 말을 하고 싶은데 재밌는 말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 엄청 엄청 좋아하는 게임을 제가 한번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음에 제가 한번 그걸 한번 유튜브로 찍어볼 거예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일단 함정을 만들죠. 제가 좋아하는 류-, 유튜브 신청자가 있는데 어, 이름을 까먹었어요. 저가, 저가 워낙 마크를 해서 까먹었어요, 이름을. 막 만들기 잘하는 데 램램. 아, 맞다. 램램이구나. 제가 그냥 상상을 해서 만든 건데요. 일단은 선인장을 캐와야죠.
선인장, 선인장이 필요해요. 선인, 이번에는 선인장으로 그걸 해볼 거예요. 그 뭐였더라? 선인장으로 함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함정. 일단은 크리에이티브로 선인장 꺼내는 게 낫겠죠? 근데 선인장이 없을 수도 있어요. 있다. 선인장이 벌써 밤이네. 일단 침대 꺼내야겠네. 침대. 일단 집을 이따가 지을게요. 아, 기다려야 돼. 또 기다려야 돼. 어, 됐다. 일단은 선인장 어딨어? 내가 파놓은데. 내가 어디다 파? 어, 여기네. <laughs> 네, 저가 좀 이상하긴 해요. 뭐래? 왜 안 돼? 여긴 된... 잠깐만요. 일단은 여기를 모래로 덮어보죠. 왜 안 되지? 저번에 오빠가 선인장으로 함정을 만들 때도 안 됐긴 했는데 그건 오류가 많이 생겨서 안 되는 건 줄 알아서 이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네요. 이렇게 해야 되네. 이게 띄엄띄엄 해야 돼요. 그러고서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위에 동물이 걸리면 막 죽여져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드는 거예요. 자갈. 자갈로 하면 어, 근데 선인장이 설치가 안 되네? 신기하다. 자갈은 안 되네. 위에만 설치해야겠다. 그러니까 그리고 일단 선인장아 비켜봐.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어 잘못했습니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일단 선인장을 부셔버리죠. 이걸 부시고 부시고 이거 그냥 이렇게 놔두고 갑니다. 으흐흐흐. 그럼 삼 편에 왜 안 꺼져?